또 첫 번째로 주문한 제품. 짜자잔. 일단 사진 보니까 어때요? 예쁘죠? 예쁘잖아. 일단 색깔이 냉장고에 딱 넣어놓으면 어떨 것 같아요? 냉장고에 이렇게 한 켠에 딱 넣어놓으면 자리 차지 안 한다 일단. 그리고 어디에 써봐도 좋다. 그리고 요거를 사면 요 밑에 요 지금 트레이를 주네요. 그래서 얘네들 넣어보기 좋다. 자, 요거는 해물, 생선 요런 거 담아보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 새우살을 내가 샀습니다. 오늘 새우살을 샀는데 이 새우살을 씻어가지고 일반 통에 넣어놓으면 어때요? 밑에가 좀 질퍽해질 수도 있잖아요. 왜냐면 물기를 내가 완벽하게 빼지 않고 넣어야 되면. 그런데 자, 볼게요, 생긴 거. 자, 맞지? 우리 전주님 주문 바로 해주셨지? 자, 첫 주문 주신 분들에게 내가 또 내일 행운의 이벤트 드릴 겁니다. 요렇게 밑에 있잖아요. 빨래판이 걸, 깔려 있어요. 진짜로 요건 있잖아요. 화장실에서 이래 비비가 빨래해도 되겠다. 양말 빨래 착착착착 해도 소리 들리죠? 양말 빨래 해도 될 정도로 요래 빨래판을 깔아놨네. 이 빨래판을 깔아놓은 이유가 뭘까요? 새우 같은 거 내가 씻어가 물기 쫙 못 뺐을 때 요 넣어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요 사이사이로 수분 빠지고 새우 까실까실하게 까실까실하면 어떻게 될까요? 더 오래 보관되지. 그래서 생선류 뭐예요? 새우, 그러니까 얼릴 거 말고 내가 삼 일 있다 먹어야 돼, 이틀 있다 먹어야 돼. 안 얼리는 게 좋잖아요. 김치 냉장고에 딱 넣어놓으면 끝내준다. 그리고 밑에 뭐가 달려있다고요? 빨래판 달려있어갖고 어쩐다고? 신선도를 오래 유지해준다. 그래서 요거는 새우통. 그 다음에 요건 뭘까요? 생선 고등어 같은 거 담으면 좋겠네. 그리고 뭐 급할 땐 양말도 빨아도 됩니다. 딱, 딱, 딱 화장실에서. <laughs> 이건 농담이고요. 그렇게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를 또 저희 오래된 팀장님이 저에게 팁을 하나 주셨어요. 리얼 팀장님이라고 계십니다. 하니까 팀장님, 요 눈은, 요 눈은 뭐 할 때 쓸까요? 이래 했어. 이 눈은 뭐냐면 우리가 여기에 뭐 생선통이라고 사도 생선은 이만 보관할 일이 있습니까? 근데 육고기 보관하셔도 됩니다. 육고기도 밑으로 뭔가 물이 좀 빠지죠? 그래서 고기 종류 보관하시기에 너무 좋은데 고기만 보관할 거 아니다 이가 맞지요? 그래서 내가 오늘 상추를 샀는데 요 밑에 큰 통이 있네? 요 삼 리터짜리? 그 상추를 요 보관을 해요. 그럼 상추같이 이렇게 딱 넓은 잎들은 뭐 하는 거예요? 숨을 더 많이 쉰다네. 일반 야채들보다. 그럴 때 야, 눈을 딱 열어주는 거지. 상추 숨 쉬라고. 숨구멍이랍니다. 숨구멍. 대박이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품을 만들어낼 때 제품의 각 특색에 맞게 잘 만들어낸다니까. 그리고 이 눈을요, 평상시에 닫고 쓰면 돼. 내가 생선 넣거나 뭐, 어? 해산물 넣거나 고기 같은 거, 뼈다귀 같은 거 넣었을 때 이렇게 다 닫아서 쓰면 돼요. 그런데 금방처럼 숨을 많이 쉬는 상추, 배추, 널찍널찍한 애들 넣을 때는 이렇게 숨 쉴 수 있도록 요 눈, 눈, 자꾸 눈깔이, <laughs> 이 눈깔이 딱 열어서 해주고, 그 다음에 이 눈깔이를 또 쓸 때가 있어요. 자, 오늘 곰국을 끓였습니다. 내가 곰국을 막 보글보글 끓였는데 어? 밖에서 나오라고 전화가 왔어. 근데 얘를 어디 덜어놓고는 가야 돼. 얼릴 거 아니야. 이틀 삼 일 동안 먹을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일반 통에 딱 담아놓으면 어떻게 돼요? 뚜껑이 허블렁 허블렁해가 뚜껑 못 닫죠. 그리고 내가 우리 시어머니가 곰국을 끓였어. 집에를 빨리 가야 돼. 담아와야 돼. 근데 일반 통에 담으면 어때요? 뚜껑이 허블렁 허블렁 하잖아요. 근데 여기다 곰국 한 통 딱 담았어. 눈가리를 딱 열었어. 그럼 뚜껑 딱 닫으면 뚜껑이 딱 닫힐까요? 안 닫힐까요? 요로 요로 김 빠진다니까. 이런 김구멍으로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쓰기 나름으로, 활용하기 나름으로 쓸 수 있는 이 스마트 냉장기 세트가요, 무려 이것도 오십 퍼센트 하죠 지금. 아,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하네. 사십 퍼센트. 요렇게 자 사이즈 보여드립니다. 삼 리터 빨래판 큽니다. 양말 빨기 좋아. 큰 빨래, 브라자 빨기도 좋아. 팬티 빨기도 좋아. 자, 빨래판 요렇게 있고요. <laughs> 야채 보관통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건 뭐예요? 납작하니 우리 고등어 같은 거 이렇게 펴서 조기, 피조기 이런 거 길쭉길쭉한 아이들 넣어두면 밑으로 물도 빠지고 쓰기가 너무 좋을 것 같죠? 그리고 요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뭐 새우나 뭐 요런 애들 다 보관하기 좋고, 근데 뭐 새우만 보관할까요? 고추, 양파 이런 거 남았을 때 보관하기도 너무 좋고, 얘는 제가 보니까 딱 새우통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새우 같은 거 저도 마트에 구천구백 원 하는 거 사보면 다 안 먹으면 한 반 정도 놔둬놔야 되는데, 뭐 내일 모레 쓸 건데 냉동실에 굳이 얼리면 조금 그거 하잖아요. 그러면 요럴 때 쓰면 그대로 요렇게, 어? 냉장이군요. 맞아요. 야채 보관용으로 사용하고 싶어서 주문했어요. 야채 보관하셔도 되고, 고에 이렇게 생선이나 새우, 조개살 요런 육류 종류, 삼겹살 같은 것도 해서 보관하면 밑에 이렇게 핏물이 차이지 않을 것 같아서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총 요렇게 네 개가 세트예요. 요거는 완전 신상 사이즈고, 근데 요렇게 같이 담아서 냉장고에 넣으면 트레이 형식으로 쓸 수 있도록 불편함이 없도록 이렇게 트레이 하나까지 드린다고 하고요. 무려 요렇게 십만 구천 원인데요, 총. 그리고 요 정도 한 판만 있으면 냉장고에 다 들어가. 대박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렇게 십만 구천 원인데 사십 퍼센트에 멤버가까지 하니까 오만 팔천팔백오십 원!